네, 반갑습니다. 청년 2단 박민경입니다. 나이는 22살이고 현재 한성대학교 한국무용 전공으로 3학년 재학 중에 있습니다. 안암교당에서는 청년 2단 단원이고 문화부에서 수석차장을 맡고 있습니다. 네, 오늘 공부할 내용은 상시응용주의사항 1, 2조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난 시간까지 정규훈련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부터는 상시훈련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대종사님께서는 불법을 시대화, 생활화, 대중화하여 원불교 교법을 밝혀주셨고 특히 정기훈련과 상시훈련을 병진하여 수행이 끊임없이 이어지도록 하셨습니다. 우리의 생활 전부가 다 훈련이라고 할 수 있죠. 오늘부터 공부할 상시훈련법이란 글자 그대로 시간이나 장소를 따로 정해놓지 않고 언제 어디서나 훈련에 적공하는 수행법을 뜻합니다. 즉 일상생활 속에서 언제나 수행을 훈련하는 법입니다. 그 내용은 상시응용 주의사항과 교당 내왕시 주의사항으로 나뉩니다. 그중 상시응용 주의사항은 가정과 직장, 사회 등 일상생활 속에서 심신을 작용할 때에 주의해야 할 항목으로 정기훈련에서 양성한 3대력을 활용하며 그 실제 활용 능력을 키우는 공부법입니다. 총 6개의 조항으로 구성되어 있고 오늘은 상시응용주의사항 1, 2조에 대해 공부해 보겠습니다. 네, 본문 해석입니다. 같이 읽어보실까요? 1. 응용하는데 온전한 생각으로 취사하기를 주의할 것이요. 네, 다음 용어 해설을 보자면 응용이란 일원상의 진리를 천만 경계에 따라 유유의 조화로 활용하는 것, 수양력, 연구력을 경계 속에서 활용하는 것, 불보살이 중생을 제도하기 위해 기연에 응하여 나타나는 미묘한 작용, 어떤 일에서 얻은 이론이나 기술을 다른 일에 대하여 활용해 보는 것. 네, 온전이란 본디 그대로 고스란히 따위의 의미, 온전한 생각이란 본래 그 마음 또는 결점이 없는 상태의 마음입니다. 네, 취사란 작업 취사의 준말이고 정의는 취하고 불의는 버리는 것. 네, 다음 주의는 마음에 깊이 새겨두고 조심함, 어떠한 것이나 일에 관심을 집중하여 기울임. 네. 상시응용 주의사항 1조에 응용하는 데 온전한 생각으로 취사하기를 주의할 것이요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응용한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네, 경계를 대할 때 어떠한 일을 할 때라고 할 수 있죠. 본래의 마음에 반조한 지혜에 바탕하여 취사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온전한 상태에서 지혜로운 판단을 해야 실수가 없고 원만한 취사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취사가 잘 되려면 먼저 주의를 해야 합니다. 아무리 취사를 잘하고 싶어도 마음을 안 챙기면 소용이 없을 것입니다. 저는 상시응용 주의사항 1조의 내용과 비슷한 것이 일상수행의 요법에서 알 수 있었는데요. 그 이유는 상시응용 주의사항 1조의 온전함 용어에서 알 수 있었는데요. 네, 온전한 생각이란 경계를 대하여 요란하고 어리석고 그름이 없이 마음을 내는 것입니다. 이 온전함의 의미를 다시 들여다보니 일상수행의 요법의 1, 2, 3조를 가리키는데요. 일상수행의 요법 1에서 3조의 내용을 살펴보면 심지는 원래 요란함, 어리석음, 그름이 없건만은 경계를 따라 있어지나니 자성의 정, 해, 계를 세우자 하고 말합니다. 바로 요란함, 어리석음, 그름이 없는 마음, 이것이 바로 온전한 마음이라고 생각됩니다. 더 나아가 자성의 정해계에 관련하여 궁금증이 생겨서 아버지께 여쭤본 적이 있습니다. 정은 정신수양으로 수양력을 말하고, 해는 사리연구로 연구력을 말하고, 계는 작업취사로 취사력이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온전한 수양, 생각으로 연구, 취사하는 것, 취사는 바로 원불교 공부법인 사막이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이 자성의 정해계는 부처님의 마음으로 정은 온전함을 말하고 해는 생각을 말하고 계는 취사하기를 말해서 즉 온전한 생각으로 취사하기를 주의할 것이요 내용과 같이 상시응용 주의사항 1조와 연관됨을 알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 같이 읽어보실까요? 2. 응용하기 전에 응용의 형세를 보아 미리 연마하기를 주의할 것이요. 네, 다음 용어 해설을 살펴보자면 형세란 일에 돌아가는 판세, 네, 연마, 학예나 기술을 깊이 연구하고 익힘, 사리를 연구하는 것, 의도를 단련하는 것, 진리를 알기 위해 생각하고 또 생각하는 것입니다. 네, 어떤 일의 성공 여부는 유무는 미리 준비하기에 달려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미리 준비 잘 하시나요? 네, 앞에 1조에 온전한 생각으로 취사하기를 주의했다면 2조에서는 온전한 생각을 어떻게 실전할지를 연습하는 것입니다. 경계가 오기 전에 형세를 잘 판단해서 미리 연마를 잘 한다면 온전함도 챙기면서 일도 성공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네, 우리는 미리 준비가 되어 있으면 상황이 닥쳤을 때 쉽게 처리할 수도 있고 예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그 대처를 잘할 수 있습니다. 아마 미리 준비가 철저하면 마음의 여유가 생기기 때문일 것입니다. 네, 다시 말해 일이 생길 때를 대비해서 미리 준비하는 것입니다. 미리 준비한다는 것은 수양력, 연구력, 취사력을 말하는데요. 구체적으로 설명하자면 아침에는 정신수양, 좌선연불, 점심에는 사리연구, 네, 보훈활동으로 남에게 유익을 줄 수 있는 일, 경전, 강연, 회화, 의두, 성리, 정기일기. 네, 저녁에는 취사, 네, 취사로 하루의 참회 및 반성으로 하루를 돌아보기, 상시일기, 주의, 조행 이렇게 하는 것이 상시응용 주의사항 2조라고 말합니다. 네, 상시응용 주의사항 1, 2조와 관련된 저의 경험담을 말씀드리자면 저는 어렸을 때부터 서청주 교당에 다녔습니다. 작년 저희 아빠의 법보 수여식의 일이었는데요. 예전부터 부모님께서 잠깐 공연을 해주면 좋겠다는 부탁을 하셨는데 저는 바쁜 일정 등으로 매번 거절을 했었습니다. 네, 공연 일정을 보니 중간고사 기간에 행사가 있었습니다. 굉장히 고민이 되었는데요. 처음에는 공연을 못하겠다고 거절을 드렸지만 엄마께서 공연은 어느 정도 알고 하니 짧게라도 보여주면 좋겠다고 하셔서 저는 더욱 고민이 됐습니다. 저는 잠시 멈추고 온전한 생각으로 마음을 챙겼습니다. 온전함을 챙기니 객관적인 생각이 가능하게 됐습니다. 아직 시간적 여유가 있었고 미리 준비를 잘 해서 먼저 시험 공부가 주가 되고 틈틈이 공연 연습을 한다면 모두 원만히 잘 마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공부, 연습을 계획 있게 미리 연마하고 준비하지 않는다면 공부하는 데 스트레스와 부모님의 실망함, 저 또한 원망심이 클 것이라고 판단하였습니다. 결국은 미리 준비로 시간 관리를 잘 해서 공연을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공부가 주가 돼서 틈날 때마다 공연 연습을 하니 공연, 시험 모두 잘 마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부모님뿐만 아니라 교도님들이 이 시국에 공연을 보기 힘든데 공연을 해줘서 고맙다는 말을 듣고 감사하고 정말 잘했다는 뿌듯함을 느꼈었습니다. 이처럼 경계마다 온전한 생각으로 취사하기를 주의하고 형세를 보아 미리 생각하고 준비하고 연마하여 실행한다면 여러분도 저처럼 나도 좋고 너도 좋은 자리 이타로 일을 성공적으로 할 수 있고 행복한 성취를 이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상시응용 주의사항의 1, 2조를 살펴봤습니다. 처음으로 강연을 준비하면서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할지 잘 몰랐습니다. 하지만 혜지 교우님의 말씀 주신 덕분에 원고를 작성하는 데 있어서 미리 생각하고 준비하여 원만히 잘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2단의 임도훈 단장님이 제 강연의 부족한 부분을 잘 채워주시고 지도해주신 덕분에 완성도 높은 글을 만들 수 있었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전에 상시응용 주의사항 1, 2조를 발표하셨던 차명석 예비교우님의 원고를 참고하였습니다. 원고를 작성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많았는데 특히 자신의 경험담을 담은 내용을 보며 보다 쉽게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문득 생각난 것이 이인법회 때 박세훈 교무님께서 청년들에게 세 가지 부분을 변화하면 좋겠다 하고 말씀하셨던 것 중 일과를 통해 힘을 얻자 하는 말씀이 떠올랐는데요. 일과를 지키는 것은 상시훈련을 말하고 수도인의 사이클이 끊기지 않는 것입니다. 수도인의 사이클을 쉽게 말하자면 저는 하루의 아침을 시작하기 전에 잠깐의 좌선과 심고로 하루의 다짐을 합니다. 그리고 저도 유익이 되고 남도 유익이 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마음을 챙기는 노력을 하고 저녁에는 상시일기 기재로 하루를 돌아보며 어떻게 보냈는지 생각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네, 마지막으로 상시에서 일상수행의 요법과 상시응용 주의사항을 되새기며 하는 일마다 온전한 생각으로 취사하기를 바라며 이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